브이오엔 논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날입니다. 오늘은 머리가 아니라 좀 마음으로 논평을 해도 괜찮으면 제가 좀 마음으로, 가슴으로 논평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지난주 이십일일 교육부의 행정 예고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아주 내용이 간단합니다. 교과서 갖고 장난치지 마라. 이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현 정부는 헌법 사 조를 개정하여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서 자유를 삭제하려는 시도를 했고 그것은 이미 실패했습니다. 이 시도가 실패됐는데도 왜 교육부는 다시 한번 교과서를 가지고 이런 장난을 칩니까? 물론 이것이 장난이 아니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매우 진지한 확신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교육부에 반역적인 생각을 가진 확신범들이 있다는 것을 이번 사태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다 좋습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키우려고 하는 것입니까? 우리 선배 세대, 아버지, 어머니 세대가 열심히 노력하고 고생한 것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 적폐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미래까지 모두 우리 세대가 말살할 그런 자격은 없습니다. 지금 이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를 민주주의로 바꾸겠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민주화 운동, 민주화 운동 할 때 사람들이 누구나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아닌 것 같습니다. 혹시 그 민주주의가 북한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그 인민민주주의, 그 민주주의 아닙니까? 우리가 자명하다고 생각했던 자유민주주의가 너무나 심각하게 위협되고 있습니다. 교육부의 행정예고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을 대한민국 수립이 아니라 정부 수립인 것으로 바꾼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그렇게 부끄럽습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은 한반도 역사에서 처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이 인권을 가지고 있는 자유민의 공화국입니다. 일제가 됐든 왕이 됐든 우리를 지배하는 통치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헌법이 우리에게, 각 사람에게 자유와 권리를 부여해주는 진정한 자유민의 공화국이 등장했습니다. 그 나라가 부끄러워서 지금 우리가 부정하는 것입니까? 저와 같이 자란 분도 계실 것이고 저, 저보다 어리거나 연배가 낮은 분들, 또 높은 분들 다양하게 계시겠지만 제 세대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았는지 조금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대학을 다니신 분들은 대학가를 휩쓸었던 그 공산주의 열풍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공산주의든 주체사상이든 그것이 수단적인 가치를 가질 때는 어느 정도도, 어느 정도 허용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정말 그것이 목적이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자유가 없는 그런 민주주의를 물려주려고 하는 것입니까? 자유가 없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그 민주주의는 사람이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실상을 우리가 다 하나하나 말을 해야 되는 건가요? 언론의 자유가 있습니까? 종교의 자유가 있습니까? 이동의 자유가 있습니까? 마음껏 장사할 수 있습니까? 마음껏 외국에 나갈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체제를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 유지해야 됩니까? 그 생각은 너무나 악한 생각입니다. 지금 이 나라 사람들이 왜 이런 생각을 공유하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공유한 결과는 결국 우리의 자유조차도 잃어버리는 정말 끔찍한 결과로 올 것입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유가 삭제된 민주주의, 그 실체를 알 수 없는 그런 민주주의, 그것은 계급 민주주의일 수 있습니다. 특정한 사람들은 제외되는 그런 민주주의, 공산주의입니다. 그런 나라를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까? 육이오 전쟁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이 자유민의 공화국을 지키기 위한, 자유를 지키기 위한 참으로 가슴이 아픈 동족상전이었습니다. 그 전쟁을 통해서도 우리는 자유는 지킬 만한 가치가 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한국을 도와주었던 미국의 트루만 대통령이 휴전 협정을 이 년을 끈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붙잡혀있던 포로들을 자유의사에 의해서 송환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트루만 대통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을 학살이 되거나 노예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대가를 치르면서 휴전을 우리가 사지 않겠다. 공산주의가 무엇입니까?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갔고 가족을 이별시키고 납치하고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참상으로 그 얼굴을 드러냈습니다. 그 과거가 그대로 덮이는 것입니까? 북한에서는 현재입니다. 우리가 북한 현재 반인도 범죄를 없는 것처럼 말하고 인정해주면서 어떻게 다음 세대를 기르겠습니까? 저는 지금 한국 사회가 악에 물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둡고 악한 부모들이 아이들의 미래를 삼키고 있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제발 교육부는 교과서 갖고 장난치지 마십시오. 헌법이 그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네, 이제 건국 칠십 년입니다. 이 한반도의 위대한 자유인의 공화국이 그날 탄생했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고 북한으로 확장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 이 시대적 소명에 눈을 떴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엔 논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